자, 여러분들 오늘은 또 먹방으로 이렇게 찾아뵙는데요. 오늘 조금 또 특별한 먹방입니다. 제가 전에 방송하면서 밥순삭 꽃게야 먹방을 했었어요. 이제 이때 제가 그냥 제 돈 주고 사 먹고, 그래서 잘 먹겠습니다 하고 먹으면서 이제 방송하고 이게 하이라이트에도 올라갔더라고요. 그랬는데 얼마 전에 제 방에 밥순삭 꽃게야 그 회사분이 들어오셔가지고 후원까지 하고 가셨어요. 기억하실 분들은 하시겠지만 밥순삭 꽃게야 그 회사에서 제 라이브 방송을 들어오셔가지고 후원까지 하시고 가셨거든요. 그리고 나서 다음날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제가 너무 감사해서 제가 게장을 조금 보내드리겠습니다 라고 연락이 온 거예요. 협찬을 해주시겠다고, 선물을 보내주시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도 저도 이렇게 선물을 받았고요.
김도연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처음으로 인사해요.
김도현님 2,000원 선물 감사합니다.
요즘 언니 동영상 보는 게 낙입니다. 물결표.
저도 너무 감사하게 이렇게 선물을 받았고, 또한 저희 매니저분들도 다 선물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저희 직원들 다 선물을 보내주셨거든요. 너무 통 크게 선물을 해주셨어요. 요번에. 저한테 너무 감사한 의미로 보내주셨거든요. 그래서 저도 또 요번에 또 이렇게 선물을 받았고, 또 우리 매니저들도 다 거진 10통씩 선물을 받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또 협찬 선물 받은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네, 밥순삭 꽃게야 순살 양념게장과 그리고 순살 양념게장 매운맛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밥순삭 꽃게야 간장게장 이렇게 세 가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맛있게 먹을게요. 그래서 요거를 맛있게 먹는 법을 제가 여러분들 요 게장만 먹는 것 뿐만이 아니라 제가 또 여러 가지 맛있게 먹는 법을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그때 밥순삭 꽃게를 먹으면서 맛있게 먹었던 그 포인트를 여러분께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이거는 밥순삭 꽃게야고요. 밥, 계란 후라이, 그리고 총각김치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선은 간장게장부터 하나씩 뜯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맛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장게장 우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침을 안 댄 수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건 침을 안 댄 수저니까 이렇게 해서 딱 덜고 이렇게 놔두겠습니다. 그리고 또 침을 댈 수저를 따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비벼가지고 우선 한 입 딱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렇게 딱딱 이 본맛을 느끼기 위해서 아무것도 안 넣고, 역시 맛있어요. 말할 것도 없어. 여러분들 뭐 맛있어요 물어보는데 필요도 없어요. 게장맛, 맛있는 게장맛입니다. 여러분들 물어보지도 마세요. 여기다가 총각김치쇼를. 그래요, 맞아요. 게장하면 풍자 아닙니까, 여러분들. 이제는 매운맛, 밥순삭 꽃게야 매운맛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매운맛을 또 침 안 된 수저로 자, 요만큼 해서 탁 먹고, 우선 본연의 맛을 위해서 아무것도 안 넣고 비벼만 먹고 있습니다. 이거 불닭볶음보다 조금 더 매운맛이에요. 매운맛에. 이렇게 해서 탁 이렇게 해서 우선은 본연의 맛을 위해서 그냥 비벼만 먹고 있습니다. 매콤해요. 맛있어요. 너무 맛있습니다. 다음은 그냥 매운맛. 밥순삭 꽃게야 그냥 매운맛. 매워. 아, 그냥 양념게장. 죄송해요. 그래서 또 덜어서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본연의 맛을 위해서 그냥 비벼 먹고 있습니다. 나는 이거 원래 내 돈 주고 진짜 잘 먹고 있었거든. 근데 이렇게 선물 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고, 또 더군다나 우리 매니저분들까지 다 보내주셨어, 회사에서. 너무 감사하다고. 너무 맛있어. 자, 이제는 여기다가 계란 후라이 반숙을 한번 넣어서 이렇게 해서 간장게장을 한번 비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쪽에만. 이거를 반 덜어야겠다. 이렇게 해서 노른자를 좀 터트렸어요. 지금 노른자를 좀 터트리고 반만 해서 한쪽에다가 이렇게 해서 간장게장을 반숙에다가 한번 비벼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또 맛있대요. 우리 매니저 언니들도 이거 선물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먹으니까 너무 맛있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도 한번 먹어보려고요. 이렇게 해서 계란 노른자랑 계란 이렇게 해서 반숙이랑 해서 간장게장 이렇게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이건 색깔 냄새부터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이거는. 근데 진짜 레알 이거 맛없으면 뭐 이렇게 해서 때깔 보세요 여러분들. 어머, 이거 레알 맛 너무 맛있다. 뭔가 다른 맛이야. 뭔가 되게 맛있는 간장계란밥에 그 간장게장 살을 이렇게 올려서 먹는 기분이다. 맛있다. 여기다가 또 알죠 여러분들? 딱딱. 어머, 김치 다 먹으면 아유, 안 돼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김치를 그냥 너무 맛있습니다. 이제는 계란 후라이 또 넣고 반숙입니다. 이제는 양념게장 매운맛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딱 놓고 이렇게 비벼보겠습니다. 이것도 맛있다. 여러분들 나중에 이거 구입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반숙에다가 한번 이렇게 비벼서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어요. 이건 매운맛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해서 매운 게장과 이렇게 후라이로 먹고 있고요. 이렇게 근데 솔직히 게장을 여러분들 이렇게 비벼 먹는다는 자체가 사치일 수 있잖아. 근데 왜냐? 양이 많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비벼 먹을 수 있는 사치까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나는 솔직히 간장게장보다 양념게장 이렇게 비벼 먹는 게 더 맛있다. 근데 이렇게 먹어본 결과 간장게장보다 매운 양념게장에 이렇게 후라이를 해가지고 먹으니까 이게 더 맛있네. 너무 맛있어, 맛있어.
안 비려요. 이 게장에다가 날치알을 올려서 김 싸 먹으면 더 맛있어요. 벌써 한 공기를 다 먹었어요, 여러분들. 밥순삭 꽃게야입니다. 벌써 다 먹었어요. 한 공기를 더 오픈쇼를 해야겠네요. 자, 이제는 여러분들, 요거는 우리 매니저 언니의 레시피였고요. 이제는 풍자 레시피를 좀 보여드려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는 이제 계란 후라이에 반숙에 게장을 이제 이렇게 비벼 먹는 게 우리 이제 또 매니저 언니의 레시피였다면, 이제는 풍자의 레시피를 좀 보여드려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여러분들 다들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저의 이 레시피는 여러분들 너무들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밑에서 물건 좀 뜯고 있을게요. 네. 풍자의 레시피입니다. 여러분들 바로 편육이에요. 여러분들 편육. 이거를 편육을 어떻게 먹냐, 간장게장과. 제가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김 같은 거는 어디 비비지도 못하죠. 이렇게 해서 편육을요, 편의점 편육이거든요. 자, 소스를 조금만 따라 놓습니다. 해서요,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자, 편육을 하나 올립니다. 매운 게장 있죠. 여기서 매운 게장이 하나 오거든요. 어머! 밥순삭 꽃게야. <laughs> 어머, 감사합니다. 어머, 회사에서 오셨어. 어머, 나 깜짝 놀랐어. 어머, 감사합니다. 어머, 밥순삭 꽃게에서 또 어머, 후원까지. 어머, 너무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매운 게장을 이렇게 올려요, 여러분들. 매운 게장. 매운 게장을 이렇게 올려서 여기다가 새우장 잠깐 넣어. 이렇게 편육이랑 이렇게 매운 게장 있죠, 여러분들. 매운 게장 이렇게 해서 먹는 거예요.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밥을 조금 먹고.
진짜 맛있어요. 편육에다가, 근데 편육 아니어도 돼요. 이거 선물 받았어요. 회사에서. 밥순삭 꽃게야 회사에서 선물을 받았어요. 제가 이거를 원래 제 돈 주고 먹어가지고 이거 먹방을 한번 했었는데 회사에서 이렇게 선물을 주셔가지고 오늘 또 이렇게 먹방을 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편육에다가 매운 게장 이걸 올립니다. 그래서 밥을 조금 먹고, 이렇게 먹으면 맛있더라고. 나는 솔직히 이걸 어떻게 했냐면 보쌈을 시켜 먹었거든 그때. 근데 이때 양념게장이랑 같이 먹었는데 어머, 이렇게 보니까 너무, 이렇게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 거야. 나중에 삼겹살 같은 거 드실 때도 이렇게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어요. 한 통에 25,000원이에요. 그래서 근데 여러분들 이런 사치를 부릴 수 있는 거는 아시다시피 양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듬뿍 올려 그냥. 이렇게 듬뿍 먹어요. 그래서 삼겹살, 보쌈 아무거나 상관없어. 이렇게 먹으면 맛있더라. 이거는 풍자의 레시피야. 이렇게 해서. 어머 어머 어머, 노스카라 어떡해. <laughs> 어머, 너무 슬퍼했다. 아. 맛있다, 맛있어. 삼겹살에도 좋지. 이제는 아까 전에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또 밥을 한번 또 비비겠습니다, 여러분들. 계란 후라이. 근데 계란 후라이랑 이렇게 비벼 먹을 때 맛있는 거는 이 매운맛이 맛있네. 이렇게 넣어가지고 계란 후라이 반숙이랑 이렇게 해서 먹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비벼. 졸라 비벼. 존나 비벼.
삼겹살이랑 젓갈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그런 조합인 거. 그쵸, 그쵸. 이것도 먹방 올릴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먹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들, 이게 보여달라고 해서 보여드리는데 이게 다 살이에요, 여러분. 양념이 아니라. 보이시죠? 이거 침을 안 댄 거기 때문에 보여드릴 수 있는데 이게 다 살이에요, 여러분들. 다 살. 보여달라고 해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다 살이에요. 장껍질 같은 건 없어요. 그냥 퍼먹는 거기 때문에 장껍질 같은 건 없어요. 이렇게 해서 매운 거를 게장을 이렇게 올려서, 유통기한은 이거 냉동고에 넣으시면 3개월까지 먹는 걸로 알고 있고 한 통에 25,000원이래요. 이게 매운맛인가? 왜 이렇게 하나도 안 맵지? 오늘? 내 입에서? 이걸로 나중에 주먹밥 만들어 먹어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날치알 넣고 김 부셔가지고 거기다가 통깨 넣고 해가지고 이 매운 거 이렇게 아니면 양념게장 탁 넣고 해가지고 주먹밥 먹어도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매운 게장의 편육입니다. 근데 양이 많으니까 해 먹어도 돼. 그 정도는. 스리님 감사합니다. 밥순삭 꽃게야 순살 게장 먹방 중입니다.
네, 맞아요. 나문희님과 권혁수님. 저 편육 사서 바로 먹고 있어요. 맛있게 드세요. 머릿고기라고 하죠. 간장게장. 이렇게 다 살이에요. 와, 이거 봐봐 얘들아. 이게 다 살이라니까. 혜진님 안녕. 아, 권혁수님이 아니라 기안팔사님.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권혁수님인 줄 알았어요. 죄송해요. 기안팔사님이라고 하네요. 죄송합니다. 내가 권혁수님이랑 기안팔사님이랑 헷갈렸어. 쏘리. 이렇게 양념게장, 아, 지금 간장게장 이렇게 비비고 있잖아요. 여기다가 편육은 또 매운 게장으로서. 알죠? 매운 게장을 여기다가 또 올림으로써. 그래서 양념게장, 아, 저희 간장게장 비빔밥에 매운 간장, 그 양념게장을 올려서. 근데 여러분들이 진짜 이거 뭐 계속 어떤 맛이에요? 막 이러는데 맛있는 간장게장 맛이에요. <laughs> 별다를 게 없어요. 맛있는 간장게장이고 비리지 않고요. 껍질 있냐고 물어보셨는데 껍질 없고요. 막 짜고 막 그러지 않아요. 저희 직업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저희 직업은 유튜버. 어때요? 유튜버. 맛이 났나요? 맛이 나? 아, 성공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드립 생각하기가 너무 힘드네요. 또 계란이랑 이제 간장게장이랑 또 비빔슈 이렇게 해서 딱 넣고 딱 넣고. 지금 제가 계란 반숙이랑 이제 계속 비벼 먹고 있어요. 너무 맛있어가지고요.
아니, 양념이 맛있어요? 매운맛이 맛있어요? 저는 매운 거를 좋아해서 그런지 몰라도 매운 양념게장이 솔직히 제일 입맛에 맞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간장게장 이런 순서인데 이게 다 먹는 법마다 제일 맛있는 맛이 또 달라요. 사실 뭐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계란을 비벼 먹었을 때 제일 맛있는 맛, 뭐 그냥 비벼 먹었을 때 맛있는 맛, 참기름을 넣었을 때 뭐 먹었을 때 맛있는 맛 다 달라요. 이렇게 해서 만원 선물 감사합니다. 어머, 게장의 비벽. <laughs> 너무 웃긴다. 여러분들, 내일 저녁은 밥순삭 꽃게를 밥에 비벼. 근데 순살게장이라 먹기가 편해. 쓰레기도 안 나오고 손에 냄새도 안 나고. 너무 맛있습니다. 이제는 안 매운 양념. 하나도 안 매라. 먹고 맛없으면 나한테 지랄해. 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또 너무 감사하게도 밥순삭 꽃게에서 이렇게 또 선물을 보내주셔서 또 너무 맛있게 또 끼니를 때웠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맛있게 먹었고요. 또 이렇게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